10위는 인도 델리다. 향신료의 나라로 커리의 진수를 맛본다. 9위는 베트남 호치민이다. 쌀국수 순례로 포화분짜가 유명하다. 8위는 스페인 산세바스티안이다. 핀초스와 바스크 요리의 본고장이다. 7위는 페루 리마다. 남미 최고 레스토랑이 모여있고 세비체가 특히 유명하다. 6위는 프랑스 리옹이다. 미식의 수도로 전통 비스트로 음식이 일품이다. 5위는 멕시코시티다. 타코의 성지로 길거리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다양하다. 4위는 이탈리아 볼로냐다. 파스타의 고향으로 라구 소스가 정통이다. 3위는 태국 방콕이다. 길거리 음식 천국으로 팟타이와 똠얌꿍이 모두 맛있다. 2위는 일본 도쿄다. 미슐랭 스타 최다 도시로 스시와 라멘이 완벽하다. 1위는 이탈리아 전역이다. 피자, 파스타, 젤라토 등 어디를 가도 맛없는 곳이 없다.